평안한 밤 되셨죠?
예.
앞으로 한 주간 동안 아침과 저녁에 저와 만나게 되겠습니다. 아, 이번 주간은 시대의 소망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 주님의 고난 주간이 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번 주까지 이걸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제팔십 장 요셉의 무덤에서 빌린 무덤에서의 안식하심이라고 하는 소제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을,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 이 로마의 백부장은 당시 예수님의 사형 집행을 책임진 로마의 장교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사형을 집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자기가 사형을 집행할 사람은 뭔가 좀 다른 사람이었어요. 좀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왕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스스로 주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로마의 백부장의 입장에 선다고 할 때 내가 사형을 집행하는 이 죄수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그 엄청난 죄를 잘못하면 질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 아니기를 바랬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렸을 때 온 세상이 캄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땅이 지진이 났습니다. 무덤이 열리고 바위들이 터졌습니다. 그러더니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갑자기 어둠이 촥 걷히더니 밝은 태양빛이 아주 놀라운 광선이 예수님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러더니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아버지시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면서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입에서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한 것도 아닙니다. 예.
여기 보면 시대의 소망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주의 거룩한 인내와 그분의 입술에서 승리의 부르짖음이 흘러나온 즉시 운명하시는 광경이 이방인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다. 상처 입고 십자가에 달리신 찢어진 그분의 몸에서 백부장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을 식별할 수 있었다. 그 상처 입고 찢어진 그 죄수의 그, 그 무엇이 볼 것이 있어서 그 몸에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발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바로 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이 과정을 통해서 세 사람의 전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을 고백을 했습니다. 한 사람은 로마의 수비대장 백부장이었고, 또 한 사람은 구주의 십자가를 지고 온 아리마 누구죠? 예, 누구죠? 시몬입니다. 구레네 시몬. 아, 역시 이방인이죠. 또 한 사람은 주님의 곁에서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죽은 강도였습니다. 이 세 사람은 음, 착한 사람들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이 강도 외에 이 두 사람들은 다 이방인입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언약에 대해서 알지도 못했고 유대인의 경전과 제사 제도와 율법에 대해서 아주 문외한들이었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을 만한 어떤 지식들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이 강도는 아주 도덕적으로 잘못된 죄수입니다. 이 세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과정에서 그를 주님으로 고백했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는 데 대한 변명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변명을 할 수 없다고 하는 뜻이 되는 것이에요. 자, 이 군중들은요, 예, 아침에 그들이 가졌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예수에 대한 증오심이 아니라 호기심 때문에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장소로 어, 떼를 지어 갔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들의 그 고소를 그대로 믿었고 그리스도를 죄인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상한 흥분에 휩쓸려서 그들은 폭도들과 한패가 되어서 그리스도를 욕했습니다.
그러나 땅이 어둠에 쌓이자 그들의 양심은 가책을 받았으며 큰 죄를 범하였다고 하는 느낌을 그들은 갖게 됐습니다. 더 이상 어둠 속에서 희롱이나 조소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둠이 걷히자 그들은 입을 꼭 다문 채 말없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속으로 제사장들의 고, 고소는 거짓이었고 예수님은 사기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주일 후에 오순절의 성령 역사가 임했을 때 그들은 그리스도께로 개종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 가운데 일부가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장면 자체가 하나의 복음입니다. 그 광경에 참여한 사람들은 거의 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됐어요, 나중에. 그런데 오직 한 부류만은 끝까지, 끝까지 믿지 않았어요. 누구죠? 지도자들입니다. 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관원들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하늘의 별들이 그분을 알아차리고 동방 박사들을 말구유까지 인도를 했어요. 하늘의 천사도 예수님을 알아차리고 베들레헴 들판에서 찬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바다도 그분을 알아차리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사망과 질병도 그분의 권세에 굴복을 해서 그들의 노획물을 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양도 그분을 알아차리고 그분의 그 고난당하는 그 모습을 차마 볼 수가 없어서 그의 빛나는 얼굴을 가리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위들도 예수님의 부르짖는 소리를 견디지 못해서 산산조각을 내고 흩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모든 무생물계가 그분의 신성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부류, 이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달렸을 때 승리감에 도취했었어요. 그러나 막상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그들은 승리감은커녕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계실 때 그분을 질투를 했지만은 예수가 죽은 후에도 역시 예수를 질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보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그들은 더 두려워했습니다. 장차 이 결과로 일어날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 결과를 그들은 두려워했어요. 네. 자, 드디어 안식일이 다가왔을 때 그들은 더 이상 아, 그들의 범죄의 흔적을 남겨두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안식일을 핑계로 해서 빨리 무덤에 묻어버리려고 빌라도에게 그 시체를 치워줄 것을 요청했는데, 빌라도 역시 같은 마음입니다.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그는 빨리 그것을 좀 감춰버리기를 원해서 에, 에, 그를 빨리 이제 묻기, 묻도록 그렇게 했는데, 이, 이 죄수들을. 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지레 죽이기 위해서 두 강도들은 어떻게 했어요? 아직 안 죽습니다. 일주일 이상 걸려야 죽어요. 이 십자가에. 그래서 십자가형이 무서운 거죠. 이 두 강도들은 다리를 꺾어가지고, 일본말로 그 겐노, 한국말로 한마 큰 걸로 그냥 옆구리를 쳐가지고 이, 이 뭐죠? 이 대퇴부를 부러뜨려가지고 지레 죽였어요. 그러나 예수님도 그렇게 하려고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돌아가신 겁니다. 이미. 이 로마 군병들은요, 예수님에 대한 호의 때문에 사실은 에, 때려 죽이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서 어, 찔러본 결과 물과 피가 쏟아져 나왔다 그랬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 에, 이것은 에, 유월절에, 그날이 유월절인데 유대인의 유월절의 규례에 대한 예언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할 때마다 양을 잡아서 피를 인방과 설주에 발랐지만 그 양은 고기를 하나도 뼈를 꺾지 말고 먹, 먹도록 민수기 구 장 십이 절에 이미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래서 바로 이 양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바로 돌아가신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된 겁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예. 놀라운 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그대로 어, 다리가 꺾이지 않은 이 상태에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예. 에, 나중에 예수께서 이렇게 지레 죽은 것 때문에 제사장들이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그때 사실은 죽은 것이 아니었다고 이렇게 또 거짓말을 했는데, 그러나 아, 그 창으로 찔린 상처 때문이라도 어, 그는 죽었을 것입니다. 예. 예수님의 그래서 죽음의 진정한 원인이 뭘까요? 그것은 창에 찔렸기 때문도 아니고 사실은 아, 십자가의 고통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시대의 소망에 보면 그분의 그 십자가의 육체적 고통을 그는 거의 느끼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그 멜 깁슨 감독이 만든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었죠? 혹시 보신 분 계세요? 거기 보면 얼마나 예수님께서 잔인하게 돌아가시는지, 그 채찍에 맞으시고 그 광경을 얼마나 클로즈업 시켜가지고 뭐를 강조한 거면 육체적인 십자가의 육체적인 고통만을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 모든 개신교인들 그걸 강조해요. 얼마나 아프셨나. 뭐 그 육체적인 고통만 가지고 그렇게 강조하는, 사실은 예수님은 그 고통은 전혀 느끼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뭐 때문에? 죄에 대한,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그 거기에 대한 고통, 그것 때문에 그는 심장이 터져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과 피가 그 창으로 찔렀을 때 쏟아져 나온다는 것은 몸속에, 뱃속에 피가 가득 차 있었다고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죄 때문에, 에, 죄의 고통 때문에 돌아가셨다. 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에, 보통 이런 죄수들은 특정한 그 죄수들만 묻는 그런 장소에다가 아, 시체를 매장하도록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나 요한을 비롯한 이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는 그 여인들은 예수님이 그런 그, 어, 참 불명예스러운 그런 매장을 하도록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때 빌라도는 그냥 내주지 않고 다른 백부장을 시켜가지고 예수님의 죽임을, 죽음을 확인한 후에 그 시체를 내어줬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 또 한 사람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몸에 발을 값진 몰약과, 몰약과 침향이 섞인 향유를 백 근쯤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몸에 발랐습니다. 근데 그 당시 그만한 분량이라면 예루살렘의 어떠한 지위에 있는 어떤 영광스러운 사람도 그런 그, 어, 존경을 받을 수가 없는, 그만큼의 영예를 받을 수가 없은 그런 양이었다고 그랬어요. 예. 이 요셉과 아, 니고데모는 에, 살아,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는 공공연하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신분을 나타내지 않았으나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들은 그들의 신분을 나타냈습니다. 예.
자, 이, 그 이제 안식일은 유월절 안식일입니다. 에, 많은 그 예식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상함을 느꼈어요. 에, 그, 저, 그 전에 어, 어떤 때도 이렇게 갈등하는 심정으로 이런 유월절을 맞이한 적이 없었습니다. 나팔과 다른 악기들의 소리와 노래한 자들의 음성은 다른 때와 같이 청아하고 맑고 높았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감정이 그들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지성소는 아무도 침입할 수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이고요. 순수한 세마포로 만들어져 있는 그, 이, 그 가로막는 그 커튼, 그것이 금빛과 자주빛과 진홍빛으로 아름답게 짜여져 있었어요. 휘장이. 여호와께서 당신의 영광을 전하시기 위하여 대제사장과 만나시던 장소, 곧 하나님의 거룩한 알현실이었던 곳이 모든 사람의 눈에 공개되어 더 이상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장소가 되지 못했다. 불길한 예감을 가지고 제사장들은 제단 앞에서 봉사하고 있었다. 지성소의 거룩한 신비가 드러난 사실이 다가올 재난에 대한 공포로 저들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 이 휘장이 정말 이 두꺼운, 정말 이 몇 겹으로 짠, 사람의 손으로 찢을 수 없는 그런 그 휘장이 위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져서 이 지성소와 성소가 한 칸이 되어버렸어요. 예, 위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이건 사람이 찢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예. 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은 이 갈바리의 이 장면으로 발달된 온 생각으로 여념이 없었다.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까지의 예언을 불철주야로 연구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저희가 그 당시에 지키던 절기의 참뜻을 알기 위해서 연구했고, 어떤 이들은 예수께서 스스로 주장하시는 그분이 아니라는 증거를 찾기 위하여 연구했다. 비록 그들이 서로 같지 않은 견해를 가지고 여러 가지 목적으로 연구했지만 모든 사람은 같은 진리, 곧 지난 며칠 동안에 일어난 사건에서 예언이 성취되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이 세상의 구주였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들이 각기 다른 목적으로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연구도 했지만 어떤 사람은 그와 반대의 목적으로 했지만은 결론은 똑같았다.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그분이 누구였다? 바로 우리의 구주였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이 깨달았다. 예. 그래서 그날 이후에 사람들은요, 유월절 잔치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예. 이 제사장들까지도 예수의 참된 신분을 깨닫는 자가 많았다. 예. 그래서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했다. 예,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요, <clears throat> 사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예수님께 밤중에 찾아와서 면담을 했지요. 예수께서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했던 그, 그 밤의 회견을 이 니고데모는 예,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그는 갈바리의 사건을 회상하였다. 자신을 살해하는 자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기도와 죽어가는 강도의 간청에 대한 그분의 대답이 학식 많은 의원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다. 다시 그는 고민 중에 계신 구주를 바라보았고 정복자의 말처럼 다 이루었다는 마지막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는 다시 흔들리는 땅과 어두워진 하늘과 찢어진 휘장과 터진 바위들을 바라보았다. 그리하여 그의 믿음은 영원히 굳게 확립되었다. 제자들의 희망을 무너뜨린 바로 그 사건이 요셉과 니고데모에게는 예수님의 신성을 확신시켜 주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그들의 믿음을 포기하고 도망을 갔어요. 삼 년 육 개월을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들은 그렇게 했는데 정반대로 살아있을 때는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던 이 두 사람은 제자들이 실망한 그 동일한 사건을 보고 자기들의 신분을 분명히 밝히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을 했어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 요셉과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통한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견해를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언대로 돌아가신 것을 볼 때 그분이 구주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었어요. 비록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제자들은 이분이 왕이 돼야 되는데 돌아가시니까 믿음을 포기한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도 언제나 우리의 정서나 기분에 두면 안 돼요. 내 생각대로 이거 기도가 응답이 안 되니까 하나님 안 계신가 보다. 아이고 뭐 뜻대로 안 되니까 이거 뭐 안 계신가 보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신앙 기초를 둬야 됩니다. 아멘. 예. 이 제사장들은요, 이 십자가의 과정을 통해서 예수께서 예언한 사실들이 하나씩 하나씩 성취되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예. 그분이 부활하시라고 한다고 하는 예언도 어쩌면 이루어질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빌라도에 가서 어떤 요구를 했어요? 그 미혹하던 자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한다고 했는데 그런 일은 없을 테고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가고 난 다음에 부활했다고 하면 그 소동이야말로 클 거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그렇지 못하도록 지켜야 된다. 그때 빌라도가 너희들이 군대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라. 그래서 이 빌라도는요, 수많은 한 백여 명의 군사들을 동원해서 이 무덤을 지켰어요. 사람의 힘으로 몇 사람 한 열 명이 붙어야 움직일 수 있는 그 바위로 구멍을 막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쇠사슬로 묶고 그 벽에다 구멍을 뚫고 묶고 로마의 인을 쳤습니다. 로마의 권위가 아니면 절대로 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막으려고 한 그 같은 노력이 그분의 부활을 증거하는 가장 확실한 논증이 되었다. 무덤 주위에 배치된 군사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분이 부활하신 증거는 더욱 확실해질 것이다. 예. 예수님의 부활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자, 여기 프랑크 모리슨이라고 하는 영국의 저널리스트가 있는데 그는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의 부활이야말로 역사적인 가장 큰 사기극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삼 년 동안 히브리에 가서 그 자료들을 살피면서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쓴 책이 누가 돌을 옮겼는가, 한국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거 살 수 있어요. 예. 이 책에는 예수의 부활을 가장 정확하고 과학적으로 입증한 하나의 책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유명한 전도자가 됐습니다. 여러분이시여, 예수의 부활은 이 세상의 어떤 세력도 마귀도 결코 막을 수 없는 사실, 사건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어떠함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에요. 그 생명의 능력을 막을 힘이 없습니다. 예수의 부활의 생명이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새 생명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늘아버지, 오늘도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께서 이천 년 전 그 골고다 언덕에서 운명하셨습니다. 그때 세 사람의 전혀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 그분을 구주로 고백했습니다. 그 사건은 오늘날 어떤 사람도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는 데 대한 변명을 할 수 없다고 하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주님이여, 부활의 당신의 생명이 우리 마음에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새 생명으로 하루를 힘있게 질병과 싸워서 이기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